자, 뿌리까지 웨이브 많게 굵게 루즈한 스타일의 어, 굵은 히피펌입니다. 정식 열펌으로 진행했습니다. 퍼머약을 씻어내고 수분과 전기를 이용해서 한 펌으로 어, 세팅 이 호로 진행했고요. 온도는 백이십 도에서 사 분, 육 분, 백사십 도에서 사 분 이렇게 진행한 머리입니다. 그리고 뿌리는 전체적으로 아이롱으로 작업해 드렸습니다. 자, 너무 예쁘게 잘 됐습니다. 하나, 둘, 셋. 와, 찍어봐봐. 자, 이게 자동 말랐을 때 훨씬 예쁘고, 자, 와, 진짜 예쁘다.
진짜 예뻐.
너무 예쁘다. 와, 충격, 충격. 시그니처 펌입니다. 와, 시그니처.
아니, 손으로 말릴 필요가 없는 것 같아요.
정식 열펌, 퍼머약을 씻어내고 수분과 전기를 이용해서 한 펌으로 시그니처입니다. 시그니처의 스피에라의 함량을 십오 퍼센트 해서 어, 세팅 이 호로 진행한 머리입니다. 너무 예쁩니다. 모델은 더 예쁩니다. 자, 머리 할 때마다 예쁜 고객, 오늘도 더 예뻐지셨군요. 자, 너무 예쁘다. 오늘 시그니처 처리합니다. 구십에 맞춰서 오늘 진행합니다. 열처리 칠 분 하고 전체적으로 총 타임을 제가 어, 이십오 분 쓸 예정이에요. 왜냐면 너무 중화로 합니다. 오늘 하나, 둘, 셋. 와우. 자, 현주씨 머리를 한번 흔들어 봐.